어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제가 지금 급하게 제주도로 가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요 낚시 채비, 뭐 릴 하나랑 각종 채비랑 찌랑 낚싯대 하나, 미니팩, 그리고 요 간이 <laughs> 간이 밑밥 주걱, 이렇게 세 개만 딱 챙겨서 제주도로 지금 떠나겠습니다. 어, 지금 차가 많이 밀리네요. <laughs> 지난주에 원래 가려고 했는데 어, 비가 오는 바람에 못 가게 되고 지금 다시 가게 됐는데, 음, 뭐 대단한 낚시를 하는 건 아니고 가방에 조그만 낚싯대 하나 들고 그냥 바람 쐬러 가는 거니까. 아, 주차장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오늘 공항에 도착했는데요. 오늘은 제주항공, 합리적이고 안전한 <laughs> 제주항공을 타고 출발하겠습니다. 오, 제주 도착했습니다. 어, 휴가철인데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오, 어, 택시를 타고 이제 저희 제주도에 사는 누나네 집에 갈게요. 아, 이제 고내포구 왔는데요. 도시락을 좀 먹고 시작을 할까요? 잠, 잠깐 했는데 입질이 없네요. 저 옆에 분은 잡으셨는데 저는 아직 어복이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아, 힘들어 힘들어. 음, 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어, 잡았습니다, 한 마리. 아, 사이즈가 한 이십, 이십오 정도 되겠네요. <laughs> 오, 어,
내려가실래요?
네?
제가 내려가 드릴게요.
아니, <laughs> 괜찮아요. 이거 어, 씨, 큰일 났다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어. 터졌습니다. <laughs> 어, 전갱이가 나옵니다, 이제. 어, 이제 좀 고기가 붙은 것 같아요. 지금 간조인데 고기가 나오네요. 지금 여기 너무 좋습니다. 고기는 이제 간조라 좀 쉬었다가 또 해가 지면은 다시 해볼 생각입니다. 제가 한 세 시간 낚시했는데 독가시치 한 마리랑 숭어 한 마리, 전어는 뭐 다수 잡았고, 그리고 줄돔 조그만 거 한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지금 해가 좀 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볼 것 같아요. 지금 아, 오후, 지금은 좀 조황이 안 좋은데 점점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건 방생 사이즈긴 한데 되게 쌌어요. <laughs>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독가시치 한 마리랑 줄돔 조그만 거 세 마리입니다. <laughs> 여기 빵가루입니다. 빵, 빵가루를 이렇게 콩알처럼. 아, 너무 덥습니다. 진짜 좋긴 한데 덥네요. <laughs> 아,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한 세 시 넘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자주 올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가야 됩니다. 또 와이프와 아내가 또 허락을 해준 만큼 재밌게 놀다 가야 될 것 같아요.
얘가 그거야? 바퀴야? 바퀴벌레야, 이거?
그냥 그렇게 불러봐.
아, 그래?
어, 전갱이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고기가 안 나와요 지금. 그래서 심심해서 전갱이라도. 어, 맛이 그래도 <laughs> 보이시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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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지? 전갱이가 아닌 것 같은데? 어, 어우, 씨, 뭐야? 어우, 씨, 독가시치. 어, 독가시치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아, 손맛 좋네요. 어, 어떠십니까? 얘가 쏘이면은 정말 아프답니다. 그래서 얘 예전에 얘 독가시인지도 모르고 회 떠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한, 오씨, 갑자기 씨. 얘도 때려도 될 것 같습니다. 한 이십, 이십이 좀 넘는 것 같아요. 한 이십사, 삼? 아, 지금 거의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음, 수면에 떨어지면은 거의 지금 받아먹는 수준이거든요. 거의 대부분이 전갱인데 그 중에 독가시치도 있는 것 같아요. 아까 독가시치 나오는 거 보셨죠? 아, 이런 손맛이라도 좀 봐야겠습니다.
어, 잔챙이 잡는 손맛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이런 낚시를 사실 주로 해요. <laughs> 뭐 큰 고기보다는 낚시하는 거가 즐거워서 하거든요. 큰 거 잡으면 당연히 좋죠. 근데 뭐 못 잡아도 저는 뭐 이 상황에, 아이고, 이 상황에 충분히 만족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려고 고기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이상하게 고기가 잘 나오다가 영상만 촬영 시작하면 안 나오네. <laughs> 원래 다 그런 건가요? 보면은 안 나와요. 갑자기. <laughs> 그렇게 잘 나왔는데 안 나와. 아, 아. 왔어. 전갱이인 것 같습니다. 어, 작아요, 작아. 보이십시오. <laughs> 전갱입니다. 제가 이번엔 무조건 잡겠습니다. 보세요. 아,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, 이 바다라도 보면서 대리만족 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만족은 제가 하고 <laughs> 만족까지는 아니지만 아, 아, 만조가 시간 물때를 보니까 열 시가 만조예요. 그래서 사실 밤낚시는 좀 글른 것 같고 이렇게라도 간손맛이라도 좀 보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전갱이입니다. 전갱이는 입질을 한 동시에 이 연안가로 막 와요. 자동으로 딸려옵니다, 그냥. 아, 전갱이. 어우, 저는 이게 왜 이렇게 만지기가 싫죠? 아, 와, 뱅에 나왔습니다. 뱅에 드디어 뱅에돔 보셨죠? 이쁜 뱅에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그래도 뱅에돔 잡으러 왔는데 뱅에돔 한 마리 나와줬네요. 보시나요? 아, 이쁩니다. 오늘 파란 눈. 한 참돔이 나왔습니다. 오늘 종류별로 다 잡는 것 같아요. 이쁘죠? 아, 오늘 멋있네요, 여기. 네, 아닙니다. 또 회를 한번 간단하게 떠서.
유튜브에 올릴 건가? 네. 사랑해 펀치 받아라. 쭈쭈쭈. 내 졸업 말이
아, 빨리.
엄마한테
아, 참. 제주에 왔으니까 한라산, 한라산 소주 먹어줘야죠. 한라산 소주에 제주 자연산 모둠회입니다. 부러우시죠? <laughs> 와, 이거 제주도 특산 잔이랍니다.
뒤에 봐봐, 동백꽃이야.
기가 막히죠?
종류가 여러 가지다.
한잔하겠습니다. 한잔하시죠. 짠.
자, 짠.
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입니다. 비행기 타고 귀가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공항 왔던데 신기한 게 많이 생겼네요. 아, 제주도 안녕. 다음에 보자.